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폭스바겐을 대표하는 아테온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는데요. 이 폭스바겐의 플래그십 세단, 굉장히 이쁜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 그 다음에 최첨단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 이 차량은요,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저희 가격 2천만 원 중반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폭스바겐의 아테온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데 2천만 원 중반. 그러면 수입차 찾으시면서 이제 옵션 괜찮고 좀 가성비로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 아테온 차량이 진짜 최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디젤 엔진의 굉장히 높은 효율성과 성능을 원하시면서 유럽 감성의 세단 같은 부분들 원하시는 분들한테 딱 제격이지 않을까 싶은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는 폭스바겐 특유의 수평적인 디자인 보이고 있으면서 와이드 그릴과 LED 헤드램프가 일체형으로 연결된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프레스티지 trim에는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야간 주행 시 더욱 밝고 정교한 조명을 제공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으로 놓고 보시더라도 굉장히 이쁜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본넷이라든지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뭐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 조금 조금씩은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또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요. 휠은 19인치의 나제레 휠이 적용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으면서 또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 4도어 쿠페 스타일의 패스트백 디자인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세단과 달리 루프라인이 완만하게 떨어지면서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체 크기는 전장 4865, 전폭 1870, 전고 1450, 휠베이스 2840으로 국내 중형 세단보다 더 긴 휠베이스 덕분에 실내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자, 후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 후면 부분은 일체형 LED tail lamp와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을 강조했으면서 듀얼 머플러 디자인을 통해 강력한 디젤 엔진의 존재감까지도 부각시킨 차량입니다. 또 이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요, 넓게, 높게, 길게 열리면서 이 전동식 해치형 트렁크로 트렁크는 기본 적재 용량이 563리터, 2열 폴딩 시 최대 1557리터까지도 확장 가능하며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따라서 이제 골프백이란 캠핑 용품 등 부피가 큰 짐을 싣기에도 아주 적합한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제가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차량에는 2.0 4기통 TDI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서 최고 출력이 200마력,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변속기는 7단 dual clutch 이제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어서 빠르고 직관적인 변속 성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연비도 아테온의 장점 중 하나인데요. 공인 복합 연비가 15.5, 디젤 엔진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 고속주행 시 연비가 매우 뛰어난 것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랑 열선 핸들 보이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보시면 앞쪽에 paddle shift랑 여기는 이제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들이랑 여기는 이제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레인 어시스트 보조 시스템까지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부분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HUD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이렇게 오토 윈도우, 그리고 이런 부분들까지도 ambient light가 굉장히 감성 있게 들어가 있으면서 메모리 시트랑 뭐 전동 시트, 안마 시트까지도 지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테온의 실내는 모던한 디자인과 첨단 기능이 조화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 프레스티지 트림이다 보니까 프리미엄 가죽 시트 및 트렌디한 ambient light가 기본 적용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10.25인치 디지털 콕핏 프로가 적용되어 있고 직관적인 주행 정보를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렇게 계기판 들어가 있으면서 9.2인치 디스커버 이제 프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 애플 카플레이어, 안드로이드 오토 등의 스마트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일반적인 내비게이션 보이셨죠? 방금 이렇게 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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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손 가니까 이런 부분들의 디테일까지도 보여주고 있으면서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뭐 차량 상태 같은 부분들, 뭐 배터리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나오고 있는 차량이면서 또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즐겨찾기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원하시는 대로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많은 안전 사용 옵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레인 어시스턴트 이런 부분들 다 킬게요. 뭐 side assistant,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도 부분들까지도 원하시는 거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원격 에어컨 제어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에어 케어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들어가 있는 surround view 카메라 후방이랑 전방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 바로 밑에 넘어오셔서 보시면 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도 이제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이런 부분들까지 다 터치입니다. 이렇게 이런 게 조금 감성이 있죠. 껐다 껐다 하는 거 다 터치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밑에 보시면 여기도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부분이랑 오토 스탑, 전차 파킹이랑 오토 홀드까지도 옵션이 굉장히 빵빵하게 그냥 거의 풀옵션입니다. 보시면 컵홀더 두 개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좀 보시면 이렇게 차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면서 저희가 선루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블랙박스까지도 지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테온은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확실히 일단 중형급의 세단이다 보니까 일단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 그리고 또 쿠페 느낌으로 떨어지면은 이제 이 전고가 좀 많이 낮지 않을까 싶을 수도 있는데 앉았었을 때 크게 불편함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꽤나 이 정도면은 좀 넓은데? 이런 느낌이 좀 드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제 풀 오토 에어컨, 여기 에어컨 부분들 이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근데 뒷좌석에는 또 조절이 안 되네. 앞쪽에서 이렇게 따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으시면서 이렇게 열선 시트, 네, 2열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뭐 여기도 이제 뭐 이런 USB 포트기랑 이렇게 12V 들어가 있으면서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ISOFIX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폭스바겐의 아테온 차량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일단 이 차량에 대한 장점을 좀 설명드리면 외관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실패할 수 없는 굉장히 이쁜 외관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죠. 자, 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제조사 보증, 지금 이 차량이 27년도까지 제조사 보증이 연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믿고 가져가도 되실 만한 차량이고, 그리고 이 TDI 디젤 엔진의 굉장히 좋은 성능과 연비 부분들, 그리고 최첨단 옵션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2,740만원에 모셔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은 가격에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 가져갈 수 있으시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시상 있으시면 여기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